예, 반갑습니다. 1급수 새벽배송의 박진섭 대표입니다. 한 주 잘 보내셨죠? 예. 지난주 월요일 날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를 말씀을 드렸고요. 제시해드렸고, 생성 AI 기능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 AI를 9월 6일이죠. 예, 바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국내 최초로 공식 출시하게 되고요. 바로 이 부분에서 모멘텀이 있습니다. 1분기 순이익도요, 약 280억대로 전년 동기에서 1000% 이상 증가세를 보이기도 했고요. 말 그대로 회사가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요. 바로 이 새로운 모멘텀이 AI 관련해서 모멘텀이 커지고 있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목요일 상한가 육박하는 흐름에요. 최고주가 돌파에 이어서 또 황금주가 6,700원을 새롭게 제시해드리고요. 아래서 돌파하면서 또 여러 번 상세로 좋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. 수익을 다 축하드리면서요. 여전히 체크 포인트를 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새로운 종목은 왠지 달이 생각나는 머큐리입니다. 머큐리. 예. 광케이블 등 정보통신 장비 관련 회사고요. 국내 3대 통신사업자 대상으로 가정 내 단말기, 바로 이제 가정 내 단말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을 하고 있고요. 통신용 광케이블을 유럽 등 해외 시장에도 지속 판매 중이며 군 위성 통신 장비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4차 산업혁명 주도 핵심 인프라죠. 바로 무선 5G와 10기가급 인터넷 구축 확대에 따라 통신 장비 수요 확대 기대감도 있는데요. 삼성전자, 이 부분이 바로 포인트입니다. 삼성전자의 내년부터 전 제품 와이파이 탑재 소식에 사물 인터넷 통신 표준 매터 장치 개발 보급 모멘텀이 있고요. 이 종목 6,200원과 6,400원 사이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십니다. 목표 주가 7,700원, 손절가 6,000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예, 뭐 화요일이죠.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거래일 동안 장중, 뭐 아시는 분은 뭐 다 아실 겁니다. 모르시는 분들 지금 처음 들으신 분들 깜짝 놀라실 수가 있는데, 지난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4거래일 동안 장중 공개방송 제시 종목이죠. 마음AI, DY, 레인보우 로보틱스, 또 희림까지요. 4거래일 연속 공개방송 상한가 대기록을 세운 가운데 어제 또 SBB테크가 장중 상한가 기록하면서 6월부터 3달 동안 황금선 72번째 상한가 가족바 아마 최고 기록인 것 같습니다. 대기록도 세웠고요. 오늘 낮 1시 장중 공개방송에서요. 다시 공개방송 5 연속 상한가에 도전하게 됩니다. 오늘 1시 공개방송 다시 또 뵙도록 하고요. 늘 1급수 새벽배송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미리 또 해두시면 항상 좋은 정보를 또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한 주도요. 황금선 매니저 꿈 같은 한 주 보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